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뭔가 또 마귀 모자 같은 거 쓰고 <laughs> 마귀 같나요? 아, 오늘 또 이렇게 낮에 시간이 좀 짬 시간이 나가지고 그래서 운동하러 뒷산으로 올라왔거든요. 사실은 제가 오고 싶어 온 게 아니고 <laughs> 저희 엄마가 뒷산에 운동 온다고 그래가지고 저 또 따라왔어요. 저희 엄마가 이게 뭐예요? 운동하는 시간이 있는데 아줌마들 원래 한 5분 정도 같이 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한 세 분이구나. 세 분은 이미 돌아가셨어요. 병으로 뭐 암으로도 돌아가시고 뭐 옛날에 우울하셨어요. 요즘은 근데 또 다른 일 때문에 또 한 분이 이렇게 넘어지셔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운동할 때 같이 하던 분인데 그렇게 다 지금 병원에 가시고 세 분은 돌아가시고 그래서 오늘 어쩌냐, 나 혼자라도 해야겠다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갈게 그러면 <laughs> 나는 와서 또 영상 찍으면 좋으니까 <laughs> 왔거든요. 우리 엄마 오겠는데 분명히 어디서 짠 하고 나타날 텐데 어디서 나오지? 딱따구리 소리도 나고 좋네요. 이렇게 소나무도 쫙 있고. 어, 엄마다. <laughs> 엄마 <laughs> 안녕.
할미가도 캤냐?
또 켰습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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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<laughs>
아이고 힘들어.
자, 우리 예쁜 마나님 얼른 올라오시라요.
아이고 아이고 죽겠다. 야, 그것도 캤냐?
응?
아 세상에.
<laughs> 켰어. 왜 옷이랑 다 벗고 그래?
그러네.
야하게.
눈을 씻고 뭐 모자란 게 뭐야?
나 일명 마귀 모자야 이거.
마, 야 진짜 마귀 같다 야.
<laughs> 마귀 같아?
내 얼굴을 모자이크해라.
왜?
야, 해야지.
이렇게 예쁘게 화장했는데 왜 모자이크 해?
그래 오늘 꽃 할배를 하나 걸리겠는가 안 해서.
<laughs> 꽃할배?
<laughs> 그러겠나 해서.
어디 운동하는데 어디 꽃할배 있나 해서?
뭐 그래도 혹시나 해서야. 남들은 배낭이랑 메고 온데 난 이봐라 가방이랑 들고 들고.
야, 엄마 빨간 장갑은 또 뭐야?
어야. 아, 숨차라. 할배 사준 거. <laughs>
할배? 아, 집에 할배 사줬구나. 등산하면 또 어디 꽃할배 없나 해서?
그래서 열고 왔지. 왔지.
<laughs> 그 꽃할배 찾아보자 이제.
찾아보자.
또 어디서 또 들었어? 꽃할배 등산하면 뭐 있다고. 엄마네 그렇게 등산 다니면서 꽃할배 봤단 말 못 들었는데. 이렇게 이제 꽃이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. 싹이 틀라나 봐요.
야, 야, 체내 시집 갈 때 이렇게 싹 준비를 하는 것처럼 요것도.
봄,
<laughs>
쟤네 시집 갈 때, 엄마 여기 더하다 여기. 요 봄이 왔어요. 네, 꽃이라.
야, 이거 좀만 앉아 쉬자.
앉아 쉬어.
근데 야, 이거 봐라. 얼마 잘했나 봐라. 이 산에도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 거야.
아, CCTV?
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제일 안전, 뭐라든가 안전지대.
<laughs> 안전지대래.
응? 응, 응, 그렇대. 아니, 미국이랑 살기 좋아도 뭐 총기 사고랑 얼마나 많이 나니.
근데, 그렇긴 하지요.
이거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잖아.
응, 그렇지.
진짜.
자, 여기 풍경이 진짜 멋지지 않아? 봐.
어마, 멋있다.
소나무가 그냥 쫙 이래 있고, 여기는 이제 여기 가을 되면, 아니 여름 되면 다 나무 피고, 저 옆에도 소나무, 여기 다 소나무예요.
그러니까
소나무가 이렇게 많아. 저희 집 뒷산이거든요.
세상 참 좋다.
엄마는 밥 먹었어?
먹었다. 와, 배 이빠이 되게 먹었어. 이빠이 먹어서.
이빠이는 일본어 아니야? <laughs>
몰라? 그래?
이빠이 일본어 맞죠? 우리 고유의 우리말이 있는데. <laughs>
근데 우리 이북에서는 이빠이란 말 많이 하잖아.
이 북한은 일본말 많이 쓰지. 그래서,
일하고 왔더니 아침 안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픈 거야. 그래서 정신없이 배가 이빠이 되게 먹었어.
<laughs> 예, 그래, 일하고 오면 배고프지.
아, 밥을. 배를 그래든가 밥을 그래든가 오나카.
오나카?
오나카 이빠이 이러면.
이야, 우리 엄마 또 일본말 들이 할 줄 알고.
오, 야, 니 나를 몰라. 아니, 내 그래도, 야, 누구 맞다나, 야. 그래도.
꽃할배 꼬시려고 산에 올라왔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그랬는데.
<laughs> 어디 꽃할배는 없지만.
야, 무슨, 니 왜 그래? 엄마를 무시하려고. <laughs>
꽃할배가 근데 엄마 진짜 할아버지를 말하는 거야?
그렇지. 아, 내 나이 뭐 할아버지를 찾았건데 뭐 그런다고 무슨 뭐 꽃청년 찾겠냐? <laughs>
예.
아니, 그래, 내 꽃청년 찾겠네. 예, 예, 이리.
아니, 집에 꽃할배 있는데 왜 또 나와서 찾나 해서?
아, 야, 그래도 사람이 욕심이 있잖아.
왜 이래 진짜? 진짜 안 좋아한다고 여기?
<laughs> 그래. 아, 아니다. 오, 야, 집에 있는 거 건사하기도 힘들어 죽겠다.
진짜?
무슨 또 하나 더 하겠냐, 야.
<laughs>
후퇴다. <laughs>
그러니까 근데 진짜 좋아한다고.
아, 그런 거야? 야, 그 이제 나도 이제는 이게 올라오면 어떤 이야기 들은 줄 아나?
여기.
아저씨들이 하는 말이 뭐란 줄 아니? 한 아저씨가 이러는 거야.
왜?
야, 나, 로또 하나 그래서 당첨만 되면 <laughs> 여자들은 그래서 줄을 두 줄을 쫙 씌워놓는 거야 이러는 거야.
아, 어,
그러니까 이쪽 아저씨가 하는 말이 하나 그 아저씨 말이 더 웃기더라.
어, 어,
맞는 말은 맞는 말을 하시는데 너무 웃기는 거야.
왜?
야, 응? 꿈 깨라 꿈 깨. <laughs> 꿈 깨라, 꿈 깨. 응?
어,
집에 있는 옆에 내나 잘 건사해라. 뭐 여자들을 또 저를. <laughs> 너무 웃어서 혼자서 키키키 웃었다.
진짜.
야, 뒤돌이다 보니까 그래서 너네 아빠 연세?
어, 아빠 정도?
그랬더라. 야, 너무 웃어서.
아, 웃긴데. 그래, 남자들이 모이면 그런 말 많이 하나 봐.
야, 그러니까 나는 로또 당첨되면 집 하나 내 집을 마련하겠는데.
어, 응. 어, 집사.
<laughs> 니는 뭐라게?
나 로또 당첨되면?
어, 너도 남자들 두 줄을 쫙 세울 거야.
글쎄. 남자들 두 줄이야.
응.
엄마는 참, 나는 로또 안 당첨돼도 남자들 두 줄 짝 돼 있어? 왜 이래, 진짜.
아, 너무 웃어 죽겠.
두 줄이라니, 나는 세 줄이야.
<laughs> 너는 쎄.
어디에? 근데 한 줄도 없네. 뒤에 지금 아무도 없네요. 다 어디 가셨대?
야, 이제 어떤 아저씨 지나가는데 여기라 무슨 금땡이를
엄마가 좋아하는 꽃할배 아니야?
아니, 너무 이제 그래서 빵 터졌다.
한창 꽃할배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지나가는데 선글라스를 이렇게 금색깔 나는 선글라스를 여기다 양쪽에 이렇게 끼신 거예요. 근데 멀리서 거기 햇볕 비치니까 거기 금처럼 이만한 게 번쩍번쩍.
나 알았어.
엄마, 레드선 돌아오세요. <laughs> 그만 돌아오세요.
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
아, 진짜 살기 좋은 데 오니까 별걸 다 하고 별걸 다 보고 별 상상 다 하고.
<laughs>
우리 북한에 만약에 지금 이때 북한에 있었다면 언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꽃할배니 뭐 <laughs> 로또 당첨되면 그 아저씨처럼 여자 두 줄 쫙 세워놓고 <laughs> 두 줄 세워놓는다더니 언제 그런 말 하고 있겠어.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. <laughs> 아, 나는 웃어서 이제 배 끊어지는 줄 알았다.
<laughs> 안 그래? 어, 왕가스.
우, 우울해서 왔는데 그러는 거야. 야, 너무 웃어서 죽을 뻔했다, 야.
에, 우리 엄마 좀 우울하거든요, 요즘.
어. <laughs>
친구들 다 떠나가가지고. 에, 그래서 웃어서 좋지.
아, 아, 이게.
아저씨들이 요즘 멋쟁이들이 많아.
어, 그러니까.
보면은 저번에 어디 갔을 때더라, 어디 갔을 때 봤는데, 야, 하얀 바지를 입은 거야, 아저씨가.
응, 맞아. 어. 오, 백바지!
백바지? 백바지를 진짜 입었어. 곧 우리 아빠 또래 나이거든. 백바지 딱 입고, 그 다음에 그거 있잖아, 엄마. 그 여자들이 쓰는 것처럼 이 넥타이가 아니라 스카프 같은 목도리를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하고 코트를 딱 까만 코트를 입은 거야.
어, 어. 아, 어, 어, 어. 아, 완전. 음,
안에는 잘 보지 못했는데 뭐 그러고 걸어가는데, 그리고 머리는 야, 고 개미 올라가다가 팔이 미끄러질 것 같은 머리 있잖아.
어.
그냥 쫙 이런 밀고 그런 뽀마드 머리.
포마드를 바르셨네.
뭐라 그래? 머리기름 있잖아요. 그 뽀마드 머리기름이라 그러나?
뽀마드. 야, 그것도 일본 말이겠다, 뽀마드가.
아, 뽀마드도 일본 말인가?
야, 역시 북한은 일본 말이 많아.
그러게.
어?
그거 쫙 바르고 그러고 가는데 뭔가 되게 멋지기도 하고, 아, 살기 좋은 나라니까 저런 사람들도 흔히 보이는구나.
어,
<laughs> 운동하는데도 그렇게 탁 선글라스를 안에 금색 선글라스를 탁 끼지도 않고 머리에다가 탁 걸고 그러고 오잖아.
어, 그러니까. 어, 그러니까. 어,
멋지지 않아, 엄마?
멋져. 세상 참 좋다.
그래. 북한 아저씨들이라면 지금 저 나이에 살아계신 분들도 얼마 없겠지만, 만약 살아계신다고 해도 그저 얼굴에 그저 주름이 그냥 자글자글, 그 밭고랑 주름 아시죠, 여러분?
어, 아이고, 돌아가셨지. 어,
밭고랑 주름이라 해서 엄청 굵은 주름이 있거든요.
콩밤에는 안 했잖아.
그지.
어,
콩밤에는 아낙네야 하는 <laughs> 주름. 그런 주름이 그냥 얼굴에 그냥 자글자글 하잖아.
그러니까. 음, 어, 그래, 그래, 그렇지.
그리고 또 새카맣게 돼가지고, 그러고 다니고.
어, 맞아. 어, 어, 운동 슬슬 또 해보자.
우리 또 이제 운동해볼까? 좀 걸어볼까? 한참 웃었네. <laughs> 엄마, 자, 이 운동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?
허튼 소리를 했어. 어,
<laughs> 저렇게 다리 걸고 저렇게 하는 운동이래. 나도 한번 해볼게.
어, 애쓴다, 애써. 건강하자고. 너도 하는 거야?
어.
어,
오, 완전 시원해.
그래?
어.
어이구, 어이구.
허벅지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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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너 오래 살자고 애쓴다, 애써. <laughs> 한 200년은 살아라.
야, 이 좋은데 왔는데 200년 살아. 근데 왜 이렇게 다리가 바지가 통이 넓어가지고.
거, 거북이, 거북이보다 더 오래 살아라. 나도 해보자.
어머, 어쩌. 아, 옷도 이렇게 다 거는 거야.
그래, 이렇게 걸어놓고 나도 하는 거지.
야, 할 줄 아네.
응, 아니야. 나는 두 다리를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제대로 해야지.
엄마도 해봐. 어.
니처럼 구정하면 안 되지, 이렇게.
아, 구부정하면 안 되는 거였어?
응. 야, 이거 많이 해봤지.
오, 많이 해봤구나, 우리 엄마는.
이렇게, 응. 쭉, 아니, 이렇게 하고, 쭉, 이렇게.
어, 시원하지?
어, 시원하다. 어우야, 나는 키 작아서 요 1번에 했네.
응.
<laughs> 아니, 2번은 해도 되겠다.
그래, 2번 해도 돼.
어, 2번.
저기가 우리 다른 운동도 또 해볼까?
어, 어, 그래, 그래, 알았다. 오야, 으셔, 으셔, 으셔.
아우, 또 우리 한번 <laughs> 밀기다.
응, 내 힘이 얼마 세나, 으셔, 으셔, 으셔. <laughs>
여기 토끼 있었다고, 엄마?
어, 여기 토끼 있었어, 옛날에.
아, 여기 토끼 집이었어?
어,
토끼 왜 없지?
그러니까 없더라.
엄마 잡아먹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내가 뭐 잡아먹겠나, 이 대한민국이. <laughs> 없는 시월도 아니고.
엄마밖에 잡아먹을 사람이 없는데?
야, 돼지는 뭐 도둑질해 가더니만.
어?
<laughs> 여긴 대한민국이요.
그래도 대한민국이라도 또 우리 엄마 또 북한에 토끼 고기 먹고 싶어가지고 어디 찾아봐야 되는데 토끼 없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자연에서 키우는 토끼다.
이거 진짜 없네.
응?
토끼 어디 있어 근데?
그랬지? 어, 여기 두 마리 있었어.
<laughs> 자, 여기 흙먼지 털이기가 이렇게 있어요.
내가 찍을게. 응, 응, 응.
야, 진짜.
이렇게 앉아서 좀 한번.
엄마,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이거 이렇게 하지? 내 엄마 많이 댕기는데.
오, 할 줄 아네.
야, 야, 이거 봐라. 속삼년이 붙은 먼지를 다 털어내는 거야.
이야.
<laughs> 오, 좋다, 좋다, 좋다.
어우, 석삼년 묵은 먼지.
오.
<laughs>
<laughs> 야, 진짜네. 이거 봐라. 다 털어진다, 야.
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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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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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어?
<laughs> 너도 해라.
<laughs> 오, 흙먼지 털이기요?
자, 빨리 해봐. 오야, 이것도.
신기하네, 엄마.
응, 신발도.
어?
어. 자, 됐어요.
이런 게 다 있고.
어. 그 다음에 정지.
아, 떡 정지도 할 수 있는 거야?
야, 엄마야, 모르는 게 없지야.
이야, 이야.
기계를 다뤘는데.
활라가 내 머리랑 뒤에 다 섰어.
어.
저 머리 정리 좀 해봐.
<laughs>
<laughs> 와, 엄마, 근데 이봐, 세상 참 좋지.
내 그래도 기계 다뤘잖아. 너, 너도.
세상이 아니고 대한민국이 좋은 거지. 이 흙먼지 털이기가 뭐 웬 말이야.
그렇지. 강같으라미야.
그러니까.
아이고, 흙이 아니라 똥이 묻어봐라. 어디가 털 데나 있나고. 정말 없는 거야.
여기도 똥이 묻으면 덜 데 없다. <laughs> 아, 그렇지.
야, 화장실 있잖아. 화장실이랑 가서 씻으면 되잖아.
이거 누르면 되는 거지.
어.
오, 어이, 세구나.
오, 세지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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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오야. 내 마녀 모자도 좀 한번.
<laughs> 마녀 모자 호강하는구나.
어? <laughs> 마녀 모자도 왠지 머리가 먼지 쌓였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우리 운동 이제 끝났어요. 이제 집으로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운동하는 하루 되시길. <laughs> 일 하시더라도 이제 운동을 꼭 하는 게 건강에 좋은 거래요.
<laughs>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운동 많이 하시고 이렇게
예. 저처럼 오전에 일하고 오후에는 이렇게 운동 나오시고.
운동 나오시고 참 멋지네 우리 엄마.
<laughs>
<laughs> 꽃할배는 농담인 거 아시죠? 또 다들 뭐라 하는 거 아니야? 집에 꽃할배를 두고 또 나와서 또 무슨 꽃할배. <laughs>
꽃할배 타령한다고?
농담인 거 아실 거라 <laughs> 믿으면서.
아, 그래, 아시지.
<laughs> 네.
뭐 그런 농담도 못하게 난 내 나이 몇 살인데.
<laughs>
이제니야 산전 수전 공중전을 다 겪어 놓으면 안 돼.
엄마를 언니라잖아. 내 신은희 씨 언니냐고 하잖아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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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그냥 좋은 말을 하신다 그러지.
어?
야, 그거 고지듣나? 그러지 마라.
거지 듣지. 워낙 예쁘니까 우리 엄마 얼마나 미인인데.
야, 아이고, 야, 야, 좀 이러지 마.
저희 엄마가 옛날에 <laughs> 이런 말 하면 안 돼.
난,
우리 다 커가지고 이제 제가 이민학교 다니고 있었거든요. 동생도 엄청 크고. 근데 집으로 어떤 총각이 저희 엄마가 처녀인 줄 알고 따라왔더라고요. 좋아한다면서.
귀엽대?
4학년 때 기억나지? 왜냐면 저희 엄마가 나는 애 딸린 아줌마다.
어,
이게 이렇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그 총각이 믿지 않는 거예요, 그 말을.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은희야, 은하야, 나와봐라 이랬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대문 쪽에서 엄마 목소리가 들려서 아, 엄마 꺼내서 막 둘이서 나왔거든요. 엄마 이러면서 나왔거든요. 근데 그 아저씨가, 우리가 보기엔 아저씨였죠, 총각이었는데 되게 민망해하면서 가면서 하는 말이 뭐였는지 알아요?
어, 맞아.
아, 정말 미안하다고 하면서 그럼 손이라도 잡아보고 갔으면.
어, 야, 너네 그렇게 기억하구나.
<laughs> 그래서 오, 완전 다 기억나.
하긴 너네 컸다, 그때.
그래서 우리 컸어, 많이 컸어.
어, 어, 맞아.
그래서 손, 엄마가 아유, 손이 아줌마 손인데 잡아봐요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잡아요, 잡아요 이러면서 손을 덥석 주니까 아저씨가 진짜 손 덥석 잡아보고 그러고 갔어요.
능청스럽다.
근데 거기에 잊혀 앉아요. 저희는 어릴 적에 이렇게 우리 엄마가, 그러니까 엄마니까 자기 엄마가 예쁜 줄 모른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나이인데 거의 40까지 30대 중반이었구나.
어, 그 정도 안 됐지.
근데 북한은 사실 30대 중반이면 그럼 진짜 아줌마 같거든요. 근데 그렇게 총각이 따라왔다니까. <laughs> 그래서 자꾸 댓글에 엄마가 언니라고 하니까 이제 내가 늙어 보이나?
이야, 야, 그러지 마. <laughs> 아유, 그래.
<laughs> 또 우리 엄마 자랑 또 해봤어요. <laughs> 네.
그러니까.
이제 집으로 가고 여러분들도 운동 잘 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